예, 그 결국 그리스도 중심층 <laughs> 이 문제군요. 그 계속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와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저는 어쩌면 그 계보학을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왜 그리스도 중심층은 저렇게 되었나? <laughs> 그들에게 구원은 있나? <laughs> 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좀, 예, 짧은 시간에 하게 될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사실 제가 어, 부탁을 받기를 페미니스트 성서 해석을 좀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페미니스트적인 시각에서 교회 제도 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해서 제목을 이렇게 <laughs> 정한 거죠. 예, 성서 해석으로 <laughs> 제안하는, 예, 교회 제도 개혁. 그래서 아마 시간 관계상 이제 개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본문에 들어있긴 합니다만 저는 이제 원론적인 이야기를, 예, 이 자리에선 좀 소개를 드리고 늘 모든 발표자들이 <laughs> 말씀드린 것 같이, 예, 상세한 거는 책에서 <laughs> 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약간 거의 그 그리스도 중심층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크리스찬들이 거의 본능적으로 페미니즘 하면 기독교와 같이 가기 어려운 이즘으로 많이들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이제 말 그대로 그 소위 말해서 그 우리 대부분의 개신교 담론은 영미권 중심으로 이제 형성이 되었고 그 내용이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그 과정 중에서 그러니까 개신교 가정 담론, 여성 담론 혹은 성 담론 이런 것들이 어, 근대 담론하고 같이 이제 맞물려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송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상보론이라고 했던 바로 그 팀이 말하자면 이제 근대 개신교 가정 담론을 주로 이야기했던 그 팀들인데, 그러니까 바로 그 내용들을 확고하게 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은 그분들이 제일 많이 싸웠던 게 칠십, 팔십 년대 페미니스트들 하고 사실은 이제 싸우면서 정체성을 확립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었던 그룹이기 때문에 이제 페미니스트, 페미니즘은 말 그대로 가정을 와해시키고, 예, 교회를 흔들고 그다음에 한 개인을 거의 반그리스도를 떠나 적그리스도까지, 예, 되게 하는 이제 그런 존재로 응시가 되어 왔죠. 그래서 마치 둘 중에 양자를 택일해야 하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많이 응시가 되어 왔는데, 어, 저는, 어, 우리 양효 선생님께서도 이제 그 개인사를 살짝 이야기해 주셨습니다만, 그냥 저는 교회에서 태어나서 그냥 교회에서 자라고, 그래서 말하자면 제가 페미니스트가 된다고 해서 교회라든가 아니면 저의 그 크리스찬 신앙을 버릴 수 있는 실존적 환경이 아니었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저는 그, 어, 뭐죠? 주일안수하고 태어났고요. 예.
그 되게 긴 얘기입니다만, 예, 저희 어머니가 주일날에서 참으셔서 월요일 아침에 태어난, 예, 그래서 굉장히 성실하게 <laughs> 교회 안에서 쭉 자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교회를 버린다는 건 그냥 저의 실존을 버리는 거라고 생각을 예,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페미니스트로 쭉 살면서 단 한 번도 어, 이 두 개를 양자택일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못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그랬기 때문에 소위 이대 기독교학과라는 당시 팔십 년대 그 페미니스트의 <laughs> 예, 어떤 중심축이었던 그곳에서 수많은 패러다임들을 보면서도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들이 단 하나의 패러다임이 아니듯이 사실은 페미니스트들도 단 하나의 페미니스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페미니즘하고 할 때도 거기에도 굉장히 다양한 패러다임이 있고요. 그리고 그 패러다임들을 가지고서 이 기독교를 접하는 또 여러 페미니스트 선배들의 입장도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소개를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가지신 자료집 삼십육 쪽부터 있는데 저는 읽지는 않고 이렇게 말씀 이렇게 눈 맞추고 이야기할 테니까 살짝살짝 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들어가는 말에서 문제 제기한 부분은 어, 제가 한 십 년쯤 전에 저도 약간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그 굉장히 그 전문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또 학생들 중에서도 자기 전공이 확고한 그런 이공삼공 젊은 개신교 그 미혼 혹은 비혼 여성들을 설문조사를 했는데 좀 놀라운 결과를 발견했어요. 소위 말해서 그 바로 그 상보론에 해당하는 그 결과들인 건데, 사회에서의 본인들의 역할에 대해서는 전혀 성차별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정이나 그 교회에 대한 역할에 대한 이야기에 있어서만큼은 어 이제 여성주의에서는 온전한 가부장제라고 부르고 혹은 근현대적 가부장제라고 부르고, 여러분은 상보론으로 예, 소개받은 바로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분열적인가를 놓고 봤더니 말 그대로 그들의 상, 그 생각의 근거가 성경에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성경으로부터 헤어나지 못하는 한은 사실은 십 년 전 결과나 예, 지금의 결과나, 아니 이천 년 동안 사실은 예, 여성들의 경우에 이제 본인들의 어떤 그 사회적 배치 혹은 자신들의 역할에 대해서 그다지 다른 답이 나올 것 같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되게 많, 안타까웠던 그 조사 결과였는데, 그로부터 십 년이 지나고 그 십 년 동안 대한민국 사회가 너무 빨리 바뀌고 또 많은 부분 굉장히 그 소위 영 페미니스트들이 막 등장을 하면서 사회에는 더 이상 이런 방식의 상보론이 자리 잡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아마 이번 주제가 그래서 페미니즘 시대라는 어떤 시대의식을 키워드로 잡은 이유는 그래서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한민국에서 개신교는 독특하게 사실 도입부부터 많은 부분 문명적으로도 또 종교적으로도 여러 가지 긍정적인 역할을 하면서 어떻게 말하면 선각자, 선구자의 역할을 담당해 왔었는데, 이게 이제는 어느 정도 그걸 너무 신격화되어 가지고 하나의 코팅이 되어 있는 그리스도 중심론으로 <laughs> 잡아버리는 바람에 결국은 사회가 진보하는 그 흐름도 못 쫓아가고 결과적으로 이제 굉장히 뒤처진 집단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는 그 자료집에서 그 소위 말하는 상보론 혹은 온건한 가부장제의 가장 큰 문제점을 여러분 삼십칠 페이지 넘겨보시면 결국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음, 성경 해석의 문제점이 바로 이런 그 논리적 모순 때문이라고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즉, 그 개신교 가정담론에서 여성을 응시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예요. 존재론적으로는 평등하나 기능적으로는 위계적인. 아까 양 선생님께서 죽음에 있어서는 남녀가 다 평등하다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 개신교 여성담론에서는 구원에 있어서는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다고 주장을 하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존재는 구원적으로 있어서는 평등하지만 기능은 반드시 성경에 따라서 위계적이어야 한다는 주장을 했었어요. 거기 제가 그냥 대표적으로 한 사람 윌리엄 구지의 내용을 그 인용구를 하나 썼었죠. 남편이 머리라고 한다면 아내는 신체에서 중요한 다음 기관인 심장에 해당한다고. 그래서 머리의 지배를 받기는 하지만 다른 어떤 기관보다 예, 탁월하다. 그래서 되게 애매한 <laughs> 그래서 이게 평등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전근대적인 여성 응시에 비해서는 많이 이렇게 말하자면 올라간 거예요. 왜냐하면 여자의 경우에 굉장히 이렇게 여성을 비하했고 혹은 그 폄훼했던 그 기독교 역사가 길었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심장으로 여겨주고, 이 심장이라는 메타포는 이 근현대 온건한 가부장제가 가지고 있는 낭만적 사랑 혹은 낭만적 결혼하고도 굉장히 잘 매치되는 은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마틴 루터도 그랬잖아요. 아내를 부를 때 예, 그 나의 박사님, 뭐 나의 안주인, 뭐 카타리나의 경우에 정말 굉장히 sweet한 언어로 그 말하자면 높여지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둘의 사랑의 관계에서만 그런 거고, 가정이라는 공동체 내에서는 그 질서가 성경적으로 반드시 위계가 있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루터 같은 경우에는 아내가 만약에 남편에게 순종하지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 아내는 떠나도 좋다는 이야기를 소위 성경적이라는 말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근데 참 재밌는 건요, 개신교는 카톨릭하고 다르게 이 교리면에 있어서는 단 하나의 중앙 시스템을 이루지 못했거든요.
그야말로 제자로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영과 직접 소통하는 그 어떤 영적 주체성을 가지고 그 모든 protest 할 수 있는 언어들을 가지고 다 얘기한, 즉 프로테스탄트가 되었잖아요. 근데 흥미롭게도 여성에 있어서만큼은 모두가 다 입을 모았어요. 이 바로 얘기하는 존재론적으로는 평등하지만 기능적으로는 위계적이라는 바로 이 부분에 있어서 왜 이들은 이런 의견을 합치하게 되었느냐라는 부분을 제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그게 막 발생하던, 그게 하나님의 섭리든 아니면 혹시 역사의 우연성이었든 십육, 십칠 세기를 지나면서 특히 유럽발 시간과 공간을 공유했던, 즉 비슷한 시대의 근현대적인 핵가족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에 걸맞는 이데올로기를 기독교적으로 제공한 것이 아닌가라는 방식으로 이제 문제를 분석을 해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그 이야기가 만약에 기독교 성경이 계속해서 보편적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다면 사실 성 어거스틴과 마틴 루터는 똑같은 소리를 해야죠. 성경 안에서 같은 보편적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이천 년을 쭉 둘러보았을 때 소위 성경을 꼭 붙잡았다고 하는 기독교 가부장들이 항상 같은 소리를 한 것은 아니었고, 근데 여성을 향해서 했던 말들을 다 헤쳐 모아봤더니 전근대적인 가부장들이 했던 얘기와 소위 근현대적 가부장들이 했던 얘기들이 굉장히 이 둘 사이에는 다름이 있, 있는 반면에 동시대끼리는 공통분모가 있다는 거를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말하자면 말로는 뭐 그리스도 중심이든 아니면 보편이든 하나님의 계시라고 이야기해왔지만 사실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어떤 시대적인 상황을 신적 언어로 이야기한 부분들이 아닌가라는 어떤 해체 작업을 이제 앞부분에 좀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즉 성경을 가지고 우리 시대에 맞는 어떤 페미니스트 성경 읽기를 통해서 사실은 그 어떤 그게 제도가 되었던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의 의미에 대한 기본 바탕이 되었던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 해석을 깔고서 우리가 사실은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을 앞부분에 좀 설명을 했습니다. 페미니스트들이 성경을 읽는 방식이요. 이제 여기서 다른 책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걸로 알아서 예, 그 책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만, 제가 이제 페미니스트들이 성경을 읽는 방식을 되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누었어요. 예, 다른 책에서. <laughs> 그런데 <laughs> 그런데 어, 가장 radical하신 분들은 그 말하자면 어, 아니 성경을 봤더니 진짜 너무 가부장적이고 여기에는 여성 해방적인 걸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아주 유명한 말이지만 메리 데일리가 했던 말이죠. 그 성경 안에서 그 페미니스트적인 근거를 찾아내는 건 마치 흑인이 케이케이케이 단 안에 들어가서 어, 우리 인종은 다 평등하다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라고 얘기하면서 성경을 버리고 갔던 이제 선배들이 있어요. 크리스찬 이어스나 크리스찬이기를 이제 거부하고 떠나간 이제 선배들이죠. 그 경우에는 그분들을 이제 탈 기독교 혹은 탈 성서주의적 어, 페미니스트라고 불러요. 근데 저는 이분들이 그 오늘 계속해서 얘기했던 그 혹은 그리스도 중심 혹은 복음적이라고 얘기하는 성경을 완전히 백 퍼센트 계시로 믿고 꼭 붙잡고 있는 그분들하고 되게 반대에 있는 사람들 같지만 한 부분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게 뭔가 하면, 즉 성경을 백 퍼센트 하나님의 계시라고 생각한다는 점이죠. 예, 갑자기 막 저 여자 위험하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제가 이제 그 아마 자료집 삼십팔 쪽 부분에 성경 읽기, 제가 읽는 성경 읽기 방식을 소개를 했습니다만, 성경의 경자를 제가 풀어서 이제 해석을 하면서 이 경자는 인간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이 우리만의 어떤 이 배짝이 어떤 문화적인 텍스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흔들리면 안 되는 줄, 하나님의 계시줄로서의 경전이라는 걸 지금 풀어 얘기하면서, 그렇지만 그 성전, 성경 텍스트는 경줄만 있는 텍스트가 아니라, 즉 경줄을 붙잡고 인간이 짠 위줄까지 같이 있는, 즉 씨줄과 날줄이 섞여 있는 텍스트다라는 식으로 예, 말씀을 거기다 드린 부분을 아마 찬찬히 읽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 그 탈성서주의적인 페미니스트들은 이런 방식이 아니라 전체를 통짜로 해석했기 때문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 이걸 여기에 건질 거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사실은 벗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은, 어, 이 부분은 제가 페미니스트라서 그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좀 죄송한 말이지만 머리가 있다면 이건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시간 관계상 많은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본문에서 하나 소개했던 것이 경줄과 위줄이 짜여 있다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십 계명의 제 열 번째 계명을 어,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듯이 내 이웃의 소유 혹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 계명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에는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그 다음에 가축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예, 뭐가 빠졌죠? 네, 남편이 빠졌죠. 예, 그래서 제가 가끔 반농담 그럽니다. 그럼 내 이웃의 남편은 예, 탐해도 되나요? <laughs> 예, 그 앞뒤 맥락 다 자르고 백소영 교수가 내 이웃의 남편은 <laughs> 탐해도 된다고 그랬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곤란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걸 읽으면서 그 어떤 보수적인 크리스찬들도 그렇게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즉 맥락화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 자연스럽게 성경을 읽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에 내 이웃 할 때 너도 너의 이웃도 사실은 다 남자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화자도 듣는 청중도 다 남자입니다. 이거는 그 본문에 너무나 여실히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나 우리가 그냥 눈을 가지고 있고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 너무나 확연하게 드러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동안 말 그대로 괜히 조금 건드리면 마치 하나님의 권위, 성서의 권위를 흔드는 것처럼 겁을 냈었기 때문에 이걸 못했던 것이지, 성경은 쉽지는 않지만 저희가 원칙을 가지고 찬찬히 읽어보면 무엇이 경줄인지 무엇이 위줄인지가 반드시 보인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경줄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계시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위줄은 그걸 경줄처럼 잡으면 우리는 도태될 뿐이죠. 그래서 경줄 부분은 다시 이십일 세기적인 우리의 환경에 맞춰서 우리가 다시 짜야 되는 작업인 건데, 바로 이 제가 지금 예시로 들었던 바로 이 부분에서 경줄이 되는 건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겠죠. 이거는 어디서나 진리인 하나님의 계시죠. 반면에 그 소유 목록에 해당하는 건 아마 이십일 세기적으로 우리가 위줄짜기를 한다면 뭐 저작권, <laughs> 예, 등등등 예, 다른 이야기들이 예, 전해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이 여성 이해에 있어서 비슷하게 어, 적용이 되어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말하자면 페미니스트적인 경줄 찾기, 그리고 페미니스트적인 위줄 채우기, 위줄 짜기, 이런 작업들을 만약에 우리가 해나간다면 성경을 꼭 붙잡고도 그 이 시대에 그 페미니스트적인 삶이 가능하다고 이제 보는 입장인데요. 어, 이제 저는 그 이렇게 보는 여러 기독교 페미니스트들 중에서도 어떻게 말하면 저는 아주 아주 온건하지도 않고 아주 세지도 않은 편에 속합니다만, 그런 입장에도 한 세 가지 입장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안정적인 입장은 그 소위 말해서 뭐 로즈마리 류터나 필리스 트리블 같은 사람이 하는 입장인데요. 특별히 성경 본문 그 자체를 특별히 건드리지 않고 바로 그 안에서 페미니스트 시각을 가지고 그동안 남성 지도자들이 충분히 강조하지 않았던 것을 보물찾기처럼 찾아서 등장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 이제 내용들 이제 제가 여러 가지를 많이 했습니다만, 여기 내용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슬로브핫의 다섯 딸들, 뭐 이런 딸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사실 그 설교 시간에 거의 잘 들어보지 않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페미니스트 시각으로 보면서 보물찾기를 하는 거죠. 아니면 뭐 드보라, 미리암, 여성 지도자들 이렇게 찾아내어서 자꾸 여성 전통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안전하고 어떤 면에서는 가장 마일드한 그 페미니스트적인 성경 읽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예, 예시로 제가 이제 막 들었던 것 중에서 그 첫 번째 그 필리스 트리블의 예를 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그 자료집 삼십구 쪽으로 가면은 창세기 이 장을 해석한 필리스 트리블이라는 구약 성서 페미니스트 학자의 사례를 제가 아마 살짝 간략하게 넣어놨을 겁니다. 그 많은 그 온건한 가부장, 가부장제가 기능적인 위계를 이야기하는 가, 그 제일 대표 본문이죠. 돕는 배필.
여성은 보조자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필리스 트리블은 그 성경 본문 그 자체를 집요하게 붙잡고 그 본문을 가지고서 재해석을 해내죠. 그러면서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이 저한테는 어 제가 대학교 때 공부하면서 굉장히 해방감을 주었던 본문 중에 하나였는데요. 여러분, 심지어 바울조차도 여자가 옆구리에서 나오기 전에 존재를 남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트리블은 히브리어 원어를 열심히 읽어가면서 본문을 뚫어져라 보고 또 보는 가운데에 과연 모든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능적 위계를 처음부터 만드셨을까를 생각하면서 읽다 보니 여자를 빼기 이전까지의 아담은 그냥 사람으로 명칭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죠. 그러면서 여자가 빠져나가는 그 순간부터, 죄송합니다, 나머지는 남자 혹은 남성으로 불려지고, 그리고 옆구리로 평등하게 빠져나간 그 존재가 여성이 되는, 그래서 남성과 여성은 동시에 분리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어, 그 적어놓은 텍스트가 있는데요. 근데 그걸 읽으면서 저는 그럼 그렇지라는 <laughs> 예, 생각을 했었던 그 어린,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줄을 찾는 일종의 그 기준으로 제 나름대로 가지는 게 첫 번째가 초월성이고 두 번째가 보편성입니다. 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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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경의 메시지가 시대를 초월해 있나, 문화적 한계를 초월해 있나 하는 것들을 보고요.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초월하시는 분이니까. 두 번째는 보편성입니다. 즉, 남자와 여자 모두를 해방하는가. 이게 남자한테만 좋은 일이고 <laughs> 여자한테는 불리한 해석인가, 혹은 그 vice versa, 뒤집힌 해석인가. 많은 경우에 페미니즘을 여성 우월주의 혹은 남자들을 배제하고 여자들만 살겠다는 주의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전 적어도 기독교 페미니즘은 보편성이라는 이 부분을 붙잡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equalism하고는 그러니까 물론 지향점은 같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언어는 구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equalism이라고 하는 순간 누가 그동안 희생자였고 배제된 자였는지의 언어가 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부장제 오천 년 동안, 그리고 유대 기독교 역사 사천 년 동안 계속해서 존재론적이든 혹은 기능적이든 계속 열등성의 그 위치에 배제, 그 배치되었던 여성, female, 그들이 얘기하는 의미축으로서의 ism, 페미니즘은 계속해서 기독교 안에서 사실 들려져야 하는 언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그 시도가 바로 경줄 찾기라는 부분으로 되어진다면 저는 충분히 기독교 안에서 유의미하게 성경 읽기가 가능하다고 이제 보는 입장입니다.
어, 아마 자료집 삼십구에 이제 미리암, 드보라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거기 제가 소개한 학자 중에 에른스트 트렐치라는 그 사회학자를 소개를 했습니다만, 이거는 이, 이분은 페미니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회학 이론으로도 너무나 자명한 것은 그 모든 산신앙의 초기에는 아까 제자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남성 여성이라는 가부장제적인 틀, 규범, 제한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시대를 지나고 소위 institutionalization, 즉 제도화를 거치게 되면서 그 시대에서 혹은 그 문화에서 힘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공동체의 윤리, 즉 답이 형성되게 되는 과정을 굉장히 잘 풀어낸 그 저서인데요. 이 이론은 이 여성주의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항상 보면은 기독교 초기 혹은 종교개혁 초기 이런 때 보면은 남녀의 그 어떤 제한성이나 위계가 그렇게 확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도화되는 과정 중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가부장제라는 어떤 제도적인 재편이 이루어지고 또 그 재편에 의한 어떤 윤리규범, 그 다음에 성경 안에서 그 선별적으로 뽑혀 나오는 그런 어떤 여성주의를 반하는 그런 내용들이 강화되는 과정들이 계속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성경 읽기의 주체가 되어서 충분히 해나갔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이 들고요. 어, 쭉 좀 많이 넘겨주세요. 왜냐하면 슬로브에서 다섯 달들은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어, 미투 관련해서는 제가 아마 그 자료집 사십일 쪽에 예수님이 제시하신 응시의 혁명 부분을 이야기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스도 중심은 이게 진짜 그리스도 <laughs> 중심이죠. 예수님은 페미니스트셨거든요. 그 당시에 모든 남성들이 여성을 성적 도구로 응시하던 시절에 그 어떤 여성도 음욕을 품지 말라는 건 다른 의미가 아니라 성적 도구로 대상화하지 말고 그런 방식으로 응시하지, 응시하지 말아라. 사람으로 대해라. 인격으로 대해라. 라고 이야기해줬던 분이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페미니스트셨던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 중심이 되는 길은 <laughs> 솔직히 예, 저희가 그 제가 시간 관계상 샤를 푸리에라는 사람을 소개를 자세하게 못하겠습니다만 십구 세기 초에 어떤 그 사상가가 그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특, 특, 특성은 팔백구십일 가지가 있다. 굉장히 궁금하시죠? 팔백구십일 가지가 뭘까? 그분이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의 표본 대상은 팔백구십일 명이다. 즉 어떻게 그 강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 모든 생생한 생명의 성 특성을 여성, 남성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성이라는 부분이 예수님이 얘기하시는 바로 너로 계속해서 응시하는 바로 그 응시 속에서 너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저는 제가 믿고 또 지향하는 기독교 페미니즘은 남자 여자 나누자는 페미니즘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너를 그 자체로 응시할 수 있는 어떤 관계적 혁명을 만들 수 있는 페미니즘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결국은 맨 마지막으로 넘겨보시겠습니다만 그 교회로 살자는 결론을 아름답게 <laughs> 내려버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까 양가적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그는 경주를 받기도 했지만 그 시대의 위줄로 예, 자기의 어떤 그 이론을 짰던 사람이기도 하죠. 우리가 잡아야 할 건 그의 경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과 더불어 제가 잡은 그에게서 찾은 경줄은 교회의 원리입니다. 카이 알렐론, 서로가 함께. 즉 기능적 위계 혹은 존재론적 위계를 얘기했던 그 시절에 그는 그 모든 것들을 서로가 함께 해야 한다고, 그게 교회의 이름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골로 갈라디아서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 서로가 함께 서로를 건설하십시오. 오이코도메오 동사를 사용했죠. 즉 유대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단 한마디로 요약하시오 라고 한다면 저는 성전을 건축하지 말고 사람을 건설하십시오, 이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바로 이런 건설의 원리가 남녀도 아니고 결국 서로서로 너와 나라는 존재론적인 그 마주보면서 시작하자고 하는 것이 저는 기독교 페미니즘이 된다면, 저는 제가 생각하는 이 기독교 페미니즘의 어떤 지점은 페미니즘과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하나님 나라 개념 사이가 잘 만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가는 말 쪽에 그 마지막에 결국 그 제가 제안하는 아까 그 팁을 소개해 줄 것 같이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좀 마음의 부담감이 있습니다만 두 가지 정도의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은 자매들에 의한 자매들만의 소그룹 운동을 통해서 성경 읽기의 권위를 가지고, 그리고 여성의 의미가 반영이 되는 그런 성서 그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내라는 부탁을 좀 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도는 결국 사건들이 자꾸 발생하고 그 사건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당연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에 어, 물음표를 던지고, 그리고 본인들이 그 새로운 사건에 동참하게 될 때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도란 그 사회 구성원들이 합의하는 같이 살기의 방식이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저는 바로 이렇게 어, 페미니스트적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도래케 하는 사건들을 많이 만드는 어, 그런 그 젊은 young Christian feminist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짧은 시간에 제가 이걸 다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저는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제 삶의 두 실존이었던 페미니즘과 기독교라는 두 가지를 함께 가져가는데, 어떻게 말하면 전혀 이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적이 없고요. 어떻게 보면 페미니즘이 이야기하고 있는 궁극적인 어떤 그 모든 이들의 평등한 그 삶의 응시라는 지점과 또 하나님 나라가 어, 지향하고 있는 어떤 관계적 혁명이 그 맞닿아 있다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어떤 그 아름다운 페미니즘이 여러분들 안에서 계속해서 내용으로 채워지기를 바라면서, 예, 저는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